다음 문장을 부정문으로 바꾸시오. 자, 우리 이런 문제 나올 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그 문장에 예를 들어서 문장의 순서는 어때요? 주어 다음에 뭐가 나와야죠? 반드시 동사가 나와야죠. 이 동사가 어떤 종류의 동사인지를 먼저 판단해야 돼요. 무슨 소리냐면 자, 여기 보세요. He was. 자, was 비동사네요. We were 조동사 비동사. They started start 일반 동사. We played play 일반 동사. 그 다음에 the fisherman caught. caught는 catch의 과거죠. 일반 동사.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동사인지 비동사인지를 먼저 판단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 나온 게 비동사다. 비동사란 얘기는 am, is, are, was, were. 지금 과거형이니까 그렇죠? 과거형 공부니까 was나 were. 얘가 있으면 부정문 만들 때 뒤에 뭐 쓰면 돼요? not만 붙이면 되겠죠. 물론 줄일 수도 있어요. wasn't나 weren't로. 그러나 일반 동사가 나오면 일반 동사의 지금 과거형이잖아요. 불규칙으로 바뀌지 않고 규칙으로 바뀔 땐 주로 ed가 붙어 있으니까 이런 과거형이 나오면 이 앞에다가 뭘 써야 돼요, 여러분? Did를 써주고 didn't를 써야겠죠. 부정문이니까 didn't를 써주고 요 뒤에 과거 자체를 없애고 did는 조동사니까 뭐가 돼요? 일반 동사의 원형이 나와야 돼요. 이런 식으로만 바꿔주면 돼요, 여러분. 자, 다시 얘기해서 무슨 소리냐면, 자, 문제로 들어가 볼게요. He was an astronaut. Astronaut, astro가 별이거나 항해하다니까 우주비행사예요, 여러분. 이거 외워야죠. Astronaut. 그는 우주비행사였다. 자, he was니까, 자, 그대로 써봅시다. He 쓰고, 이 was 비동사네, 이 뒤에 뭐 쓰라고? not만 써주면 되겠죠. 그렇죠? 이거 뭐 줄여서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줄여서 wasn't로 쓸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an astronaut. 자, astronaut 뭐라고요? 우주비행사. 다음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도 뭐예요? 비동사네. 똑같죠? 자, we 쓰고 비동사 있으니까 비동사 뒤에다가 뭐 써라? Not을 써라. 이거 줄여볼까요? 어떻게 줄일 수 있어요? Weren't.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뒤에 똑같이 써주면 되겠습니다. At her birthday party. 됐죠? 다음은 문제는 일반 동사입니다. 일반 동사 할 때 어떻게 하라고? 자, they 주어 쓰고 뭘 써라? 과거형이니까 didn't를 써라. Did not을 써라. 그 다음에 동사 원형 start를 써라. Ed 빼야 돼요. The fire. 됐죠? 그들은 그 불을 내지 않았다. 불을 시작하게 하지 않았다. 시작했다. 불을 냈다. 불을 피웠다. 뭐 이런 얘기죠. 부정문으로 바뀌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은 문제죠. 자, 일반 동사네 과거형이네 뭘 써라? Didn't를 써라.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라. 그렇죠? 나머지 똑같이 쓰면 되겠지. Beach volleyball.
우리 비치발리볼이죠. 해변에서 수영복 입고 막 배구하는 거. 주로 2대2로 하죠. 2인용도 있고 뭐 3인용도 있고. 다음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The fisherman caught a lot of fish. 자, fish는 단복수 모양이 같아요. 여기 a lot of가 much가 아닙니다. ES 안 붙었다고 해서. 여기는 many예요, many. 이거는 한 마리건 두 마리건 똑같은 거예요. 셀 수 있지만 단복수 모양이 같을 뿐입니다. 참고 삼아 알아두시고. 자, 이 caught는 뭐의 과거다? catch의 과거죠. 그러니까 이 우리가 불규칙으로 바뀌는 거, 불규칙 동사를 많이 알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을 많이 알고 있어야 부정문으로 바꾸더라도 원형을 써야 되니까 이게 뭐의 과거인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일단 여기다 한번 써봅시다. 그래, catch 있죠. catch, 잡다. 잡다의 과거보다 caught. 이 GH가 묵음이죠. 그죠? GH가 발음이 안 되니까 caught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대로 쓰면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아. The fisherman. 이게 잘 안 써지나? Fisherman. 그 어부는 어떻게 해야 돼? 부정문으로 바꿔라. 과거형이니까 didn't를 써야겠고 일반 동사니까. 그 다음에 원형 뭘 써야 돼요? catch를 써야 한다는 얘기야. 나머지 똑같이 a lot of fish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